여러분, 상상해 보셨나요? 세상 끝에 천국이 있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 에메랄드빛 바다가 펼쳐진 이곳 바누아투와 같을 겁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섬에 신들의 땅이라는 별명이 붙은 이유가 정말 놀랍습니다. 왜 이곳 사람들은 문명의 편리함보다 영혼의 목소리에 더 귀 기울이는 걸까요? 오늘 문명과 동떨어진 신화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함께 찾아가 보시죠. 먼저 바누아투가 어디에 있는지 지도에서 확인해 볼까요? 네, 정말 멀리 떨어져 있죠. 한국에서 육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남태평양의 섬나라 바누아투. 팔십삼 개의 크고 작은 섬들이 멜라네시아의 숨겨진 보석처럼 박혀 있습니다. 이 섬이 특별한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두 얼굴의 자연입니다. 불을 뿜는 야수루 화산을 보세요. 이곳 사람들은 이 뜨거운 용암을 보고 단순한 지질 활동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 대지의 신이 지금 숨쉬고 계시는구나 하고 믿는 거죠. 그리고 바로 옆에는 신들이 흘린 눈물처럼 에메랄드 빛으로 빛나는 블루홀이 펼쳐집니다. 이곳 사람들에게 이러한 격렬하고도 아름다운 자연 환경의 대비는 삶의 모든 순간이 신의 영역이라는 믿음과 그들 세계관의 근본이 된 것이죠.